징그러 죽겠네. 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육백구십칠 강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가려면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거죠. 거듭난다는 것은 다시 태어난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때 죽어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산 소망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살아서 갈 수 있는 그러한 소망이 있는 것이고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거듭난 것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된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물로 거듭나야 되는데, 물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데 어떤 물로 다시 태어나야 하냐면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먹어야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물이요, 동산의 샘이 되고 생수의 우물이 되는데 사람이 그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아가서 사 장 십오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너는 동산의 샘이요, 너는 사람을 가리키죠. 생수의 우물이요. 그 생수의 우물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그러한 들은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반대로 봉한 샘도 있습니다. 아가서 사 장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나의 누이 나의 신부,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는 우물이요 봉한 샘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봉한 샘이 되는 자는 귀신의 영을 받은 자거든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닌다고 했습니다. 물 없는 곳으로 다니는 것은 봉한 샘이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은 생수의 우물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귀신의 영을 받은 자가 계시록에 가서 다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그 전능하신 이 큰날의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은다고 했습니다. 이 귀신의 영은요, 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으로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다는 것을 볼 때 비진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입에서 나오니까. 이러한 자들은 어떠한 자들이냐면 이적을 행한다고 했잖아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말을 하니까 주님께서 밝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호통을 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여 주여 하지만 권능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지만 이적을 행하는 자들로서 귀신의 영을 받은 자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데 어떠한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있단 말이죠. 예수님은 지금 왜 보내는 보혜사가 있냐면 예수님은 영으로 계시잖아요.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주는 영이시니, 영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있는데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내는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도 보혜사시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겠습니다. 진리의 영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자가 보혜사인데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잖아요. 이 또 다른 보혜사는 보혜사라는 뜻은 대언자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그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습니다. 관조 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라는 뜻은요, 파라클레트거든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 위해 곁에 부름받은 자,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그러한 뜻으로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인데 보혜사라는 뜻은 대언자니까 하나님의 대언자는 예수님이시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또 다른 보혜사는 예수님을 대언하는 자로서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보낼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드렸지요. 곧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보낼 보혜사로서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진리의 성령으로 거듭나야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방언 성령, 예언 성령, 통역 성령, 지식 성령들은 폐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시게 되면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성령들은 부분적인 성령이기 때문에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온전한 성령, 진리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게 되면은 모든 이러한 성령들은 지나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고요. 계시록 십구 장 십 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대신 증거하는 영이 누구냐면 진리의 성령으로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혜사는 대언자로서 하나님의 대언자 예수님이시고요. 하나님의 대언자는 예수님의 대언자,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자는 또 다른 보혜사로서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을 증거함으로 대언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물과 성령으로 나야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거듭난다는 것은 다시 태어나는데 어떤 물로 다시 태어나야 하냐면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가서 보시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고 했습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로 우리가 다시 태어나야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물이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가서 사 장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우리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받게 되면 우리 자신이 동산의 샘이 되고 우리 자신이 생수의 우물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반대인 그러한 샘도 있죠. 봉한 샘도 있고 덮는 우물도 있습니다.
아가서 사 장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나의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그래서 반대의 그러한 봉한 샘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반대가 되는 거죠. 이러한 자들은 귀신의 영으로서 계시록에 가서 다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는데 이 귀신의 영은 짐승의 삼위일체가 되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내가 봄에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자 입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입에서 나온다는 것을 볼 때 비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보시게 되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신 분은 예수님이시고요. 비진리로서 저들을 낳은 자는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자의 입에서 나오는 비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자들은요, 마태복음에 가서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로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는데 주님께서 밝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호통을 쳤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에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데 어떠한 성령으로 거듭나야만이 불법이 아닌 자가 되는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있단 말이죠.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은 보혜사 성령인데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것을 가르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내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성령이고요. 이러한 성령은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겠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모든 것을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보낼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보혜사라는 뜻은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했습니다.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는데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보혜사는 파라클레트거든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에 곁에 부름받은 자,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음, 자가 이제 사람을 상징하는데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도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이름을 갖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그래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보혜사는 이제 대언자로서 하나님의 대언자는 예수님이시고요. 예수님의 대언자, 예수님을 증거하는 대언자는 또 다른 보혜사로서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는데 진리의 성령은 또 다른 보혜사가 증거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계시록 십구 장 십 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신 증거해주는 그러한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의 모든 것을 증거해주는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물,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로 우리가 다시 태어나야 되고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육백구십칠 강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